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. 네, 조금씩 떨어집시다. 네, 어제도 비가 왔고, 어제 오후에 조금, 네, 개는 것 같더니 오늘 또 새벽에도 또 비가 왔고, 네, 네. 입춘도 지났고, 이제 우수도 지났고, 봄입니다. 네. 우리들의 심령에도 늘 항상 봄 같은 희망과 따뜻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네, 앞에다 손 모으고 기도합시다. 믿음, 소망, 사랑할 때 앞에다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. 믿음, 소망, 사랑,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, 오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. 우리의 심령에도 오늘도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주셔서 성령 충만함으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함밥 공동체로 아침 식사를 나눕니다. 이 음식 먹을 때에 천지를 만드신, 또 쌀을 만드시고 햇볕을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오며, 또 우리를 위해서 일찌감치 나와서 수고하시는 자원봉사자들에게 은혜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. 네, 도시락 받으세요.
주의 귀하신 집인데 내 주 예수 뵈올 때에 그네 찬송하겠네. 내 주 예수 뵈올 때에 그네 찬송하겠네.
네, 받으시고 더 받으실 분들은 줄 서 보세요. 남으면 다 드리고 갑니다. 줄 서 보세요.
사랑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.